단전호흡을 하면 그냥 숨 쉬어서 느는 거하고는 비교도 안 돼. 수백 배, 수백 배, 수천 배 올라가에 따라서 그런 효과가 있어요. 기운을 그렇게 많이 써. 단전 필수야. 건강도 좋아지고, 단전호흡은 건강도 좋아져요. 이 기운이 막 싸서 몸도 막 고쳐. 아픈 데 있으면 기운이. 몸 나쁜 사람은 이제 건강한 사람이 육신 튼튼하고 운동하던 사람이 초반에 빨라. 그다음에 인내력도 있잖아요. 운동하던 사람, 운동선수나 이런 사람은 인내력, 극기력이 있잖아. 그리고 극한 훈련을 받아가지고 운동하느냐고. 그래서 빨라. 초반에 무지하게 빨리 가. 그런 사람들이. 몸도 좋고. 치매에 앉아있는 연습은 누구나 다 안 돼 있어서 이렇게 가부좌 자세라고 하는데 꼭 결가부좌 아니어도 결가부좌 너무 무지하게 아파요. 절에서 하는 거. 그냥 반가부좌만 해도 한쪽만 다리에 한쪽만 올리는 거지. 저리거든요. 치매는. 그럼 바꿔가며. 저 같은 경우는 다리 저린 거 없어요. 처음에는 느꼈겠지. 나중에는 저린 줄도 모르다가 정신이 다 집중해. 여기 정신이 가 있질 않아. 그래서 진짜 깊어지면 기운이 잘 도는지 어쩌는지. 입종 그렇게 오래 들었다 깨어났는데도 다리 저리고 그런 거 하나도 없어. 배도 안 고파. 며칠 있거든 3일씩은 자주 건너뛰었어요. 그것도 지난지 몰라. 주위 사람이 찾고 막 그럴 때만 알아. 혼자 산아 있을 때 건너뛴 건 아예 모르는 거야. 날짜도 안 정했으니까 더 몰라. 근데 오죽하면 나중에는 가끔씩 내려가고 물 들어갔다가 등산하니까 날짜를 물어봤어요. 그게 습관이 됐어. 어쩌다 한 번씩 매번 피해 다니는데 왜? 그렇게 입장에 뭐 수도씩 언제 들어갔는지 모르게. 그래야 이런 게 깨달아서 그 공부가 많이 나와서 이렇게 경전풀이가 되는 거예요. 경전풀이 되는 건 정말 어려운 거예요. 공부자들도 자기가 몇 개인 것 같으니, 아, 높고 싶지? 많이 된 것 같, 공부한다고 많이 했는데 되고 싶지? 좋은 쪽으로만 생각을 하잖아. 전해져 오는 말들이 있고, 아, 내가 요거 되는 것 같으니까 내가 요 기재가 요건가? 다 이렇게 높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보면 한참 더 얕다. 실제로는. 예, 그 대개는 그래요. 참 어렵습니다. 가면. 그래서 오히려 그 쑥 가갖고 몇 개만 가도 세상에 드물거든. 그래서 주위에서 그래도 모르는 소리 하면 주위에서도 인정받고 막 또바트 들어주고 하거든. 그러면 사회에서 보면 대단하거든. 대학교에서 조금만 가도 대학교에서 모르는 걸 말 알아요. 역경 기사전풀이 제가 했는데 그거 한 사람 거의 없죠. 모르면서도 자기 나름대로 한 사람도 있는데 껍데기만 아예 공부 하나도 안 한 한 학자도 풀이를 했으니까 그런 거 말고 깨닫지 못, 풀이가 아예 안 된다니까. 그래서 또바tum을 받들면 사람이 교만해지고 잘못된 길로 빠지고 잘 그래요. 어쨌든 자꾸 얘기해도 옆으로 또 새는데 주식순을 하십시오.
그래서 하는 방법은 그래. 누구나 다 어려워요. 앉는 것부터 해서 오래 앉아. 하루에 2시간씩 꼬박 앉을 수 있게. 안 돼도 버팅기는 거예요. 일어났다가도 아, 일어났네. 얼른 다시 다리 풀고, 다리 푸는 것도 다리 앉은 자세에서 피고 다리 쪼그리고 버팅기고, 졸리면 확 또 처음에 시간을 무조건 채우는 거야. 2시간을. 치면 안 되면 1시간만 하시든가, 1시간 하다가 2시간 하시든가, 2시간이 기본이에요. 자축이면 2시간씩이죠. 그게 1시예요. 그게 왜 있습니다. 그 시간. 하나님 법이고 뭐고 다 그 시로 따져요. 2시간 하니까 그 시로 따져요. 법이 있어. 그 시대로 따라 맞춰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2시간을 해서 먼저 2시간 앉아서 공부하실 수 있어야 돼. 그게 되면은 아침 저녁을 하든지 아니면 아침 저녁 하는 것보다 한 번에 몰아서 해야 돼요. 힘들면 아침 저녁을 하더라도 그러면 출근하고 하면서도 공부가 잘 되면 잠을 안 자고도 돼요. 실제로 제 경험도 있어요. 제 책에다 제 경험을 제 책에 썼는데 저는 뭐 잘한 사람 축에 속해요. 제 경험대로 쫓아가면 좋은 케이스일 수 있겠죠? 그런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자꾸 자꾸 앞으로 나가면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한 방에 안 되는 거니까 자꾸 하면 할수록 자꾸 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자꾸 또 오히려 더 자꾸 하게 되고 그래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기운이 좀 쌓여서 그래서 심해 이제 그거 따라서 폐호흡부터 하다가 폐호흡은 연습입니다. 폐호흡을 해도 건강해지긴 해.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긴 해. 스트레스가 다 기운 끌어내리는 폐호흡도 좀 길어지면 피로 회복이 돼. 단전호흡은 더 좋고. 단전호흡만 잘하면, 깊게 잘하면 잠 하나도 안 자고도 돼. 제가 실제로 그런 경험이 역시 제 책에 썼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폐호흡을 하시다가 단전 안 돼도 뭐 그건 사람에 따라 틀려요. 하단 단전에 길이 열리는 거, 단전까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자꾸 해야 돼. 어쨌든 사람에 따라 잘 되는 사람이 안 되는 사람이 있고 한데 이걸 하고자 하려고 하는 사람은 벌써 근처에 온 사람이라 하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단전 길을 먼저 내시고 거기 내가 얘기를 상세하게 해놨어요. 옛날에 보다시피 제가 설명을 자꾸 하다가 붓기를 셀 정도로 설명 충분히 하거든. 너무 충분해서 탈이지만 자기 옆에 세지만 그래서 자꾸 늘려가고 기혈 하나 더 들고 그리고 계급이 올라가. 기운이 많이 쌓이면 나중에 자꾸 좀 더 밝아지고, 응? 그러면 자꾸 그러면 이제 공부 열심히 하려고 하면 상처에서 도와줘요. 가족들부터 돕습니다. 상천의 가족, 상천의 가족, 신선들, 우리 가문의 같은 가문의 신선들 사실 있어요. 나부터 성인의 씨야 모두가 내려와 있고 이 속에. 뜻을 거기 세워서 가면 막 도와주신다니까. 그리고 늘 이 성품이 착 양심이 하단 말을 귀담아 듣고 하셔야 돼. 그게 자기 크기야. 올바르게 사는 거, 남 도움에 사는 거, 그게 내 크기예요.
응? 자기 심함을 그럼 자꾸 후퇴하는 거야. 또 영혼도 그게 어두워져. 그러니까 삶은 바르게 살고 음탕한 거 이런 거 동영상 자꾸 보지 말고 섹스 되도록 금하고 섹스도 가끔 해야 재밌어. 자주 하면 몸 상해. 덜 재밌고 와이프도 그렇고 피차. 그것도 오랜만에 한 번씩 해야 섹스도 더 재밌거든요. 와이프도 섹스 귀한 줄 알고 그런 거거든요. 쾌락을 즐기라고 사는 게 아니에요. 깊어지면 하는데 그 정으로 공부를 해요. 정력 그러죠. 모든 사람의 힘이고 건강을 그렇죠. 예. 단전호흡에서 단전 기운 쌓이면 정력이 세져요. 그리고 욕구도 막 일어나. 되도록 참으시고. 그래야 빨리 기운이 기로 많이 화해. 그 정이 기로 화하는 거야. 그래서 연정 수련이라고 해요. 그 정을 단련해. 이 정을. 그래서 자꾸 자꾸 빨리 가시고 시간 자꾸 늘리시고 사회에서 그런 거 자꾸 줄이시고 오히려 그러려고 하면 자꾸 긁어요. 마음이 가고 하려고 내 의지만 있으면 가. 내 의지가 하고자만 하면. 그리고 근데 이 공부를 잊어먹기도 하고 사회에 막 노는 거에 빠지고 뭐에 빠지고 술 먹는 거에 빠지고 이러면 이 공부 잊어버리거든요. 자꾸 반대 방향에 그게. 공부를 갈수록 사회하고 사회생활 이런 거 자꾸 멀어지게 돼. 근데 그게 잘 사는 거야. 이 공부만 하면서 하루 종일 하면서 사람이 최고 잘 사는 거야. 큰 건 못 얻어도 일단 그죠? 크기 많이 얻고 어떻게 보면 자기 크기 차이도 있어요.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정도 차이가 있어요. 어쨌든 잘 산 거야. 최고 잘 산 거야. 세상에 재산이고 다 그거 큰 적 없어요. 우리나라는 하다못해 노가다를 하든 일용직만 하든 뭘만 해도 밖에 그러니까 크게 뭐 쓰고 살려고 하지 말고 그러면 저도 지금 얼마 안 갖고 살아요. 전에는 10만 원 갖고 살았어. 그 정도에 10만 원 없을 때도 많았고 그거 생긴 지도 얼마 안 됐고. 근데 공부만 하니까 열심히 하니까 저처럼 산에서 십수년 계속 공부 산에 매일 안 빠지고 그렇게 결제 열심히 한 사람 드물어요. 그러니까 많이 간 거예요. 공부도. 저는 원체 이제 역할이 있고 해서 일하러 온 사람이라 초반에 남들은 오래 해도 못 가는데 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빨리 짧게 빨리 가고 그리고 오히려 나중에 많이 돼서 또 들어와가지고 그 뒤로 긴 시간은 윗단계에서 길게 한 거야. 거기는 계제도 정말 올라가기 힘들어가지고 윗단계에서. 예, 그랬어요. 많이 달라요. 딴 사람하고. 근데 어쨌든 하는 만큼, 내가 하는 만큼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연정 단전호흡 거기서 배워서 그걸 밟아가면서 하루 적어도 2시간씩 아니면 더 늘리 있으면 더 늘리고 힘들어서 못하네 자꾸 늘려, 자꾸 늘려가요. 근데 너무 지쳐서 힘들어서 관둘 만큼까지는 안 적어 하시고 꾸준히 계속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안 되는 것도 시간을 무조건 2시간 채운다고 생각하고 안 돼서 일어났다가도 자기도 모르게 일어나서 제 공부 열심히 잘 될 때도 그랬어요. 자리에 앉지를 못하게. 응? 어떤 때는 너무 몸이 뜨거워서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너무 좀 공부 못하게 되거든요. 열구 피고 막 그러는 게 심해지고 그러면 공부를 못해. 그러면 앉아있으면 안 돼. 앉기, 욕심, 공부 늘 하던 사람이 늘 붙잡고 있으니까 앉기만 하면 저절로 확확 도는 거야.
공부 빨리 하고 잘 가는데 이게 몸이 너무 뜨거워지면 조절을 해야 돼요. 화구를. 다리 다 공부가 잘 못하게 되니까 그때는 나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밖에서 나와 있어. 공부 안 하고 앉아서 하지 않고 나와 있더라고. 왜 이러지? 다시 가서 앉아. 그럼 또 나와 있어. 지나고 보니까 도와주신 거 있어요. 몸이 너무 뜨거워져가지고 계속 공부를 못하게 될 수 상황까지 가면 안 되니까 그걸 조절을 하신 거야. 그렇게 도와줘요. 선생이 그러는 거예요. 다들 그러는데 시험으로도 그렇게 하기도 하고, 시험으로 이게 묘해. 시험을 이겨내는 거야. 인내. 그래서 더 인내, 극기 이렇게 가거든요. 희생. 인내, 극기부터, 인내부터 해야 되고, 이게 운동선수들이 빠르게 그래서 인내, 극기가 먼저 잘 돼 있거든. 그 다음에 극기. 시험이 뭐 한두 시간씩 하루에 매일 꼬박꼬박 앉아서 하기만 하면 잘하는데 잘하고 있잖아요. 그럼 다음 단계로 가야 되려면 가기 전에 시험을 하는 거야. 인내에서 극기 단계로 넘어가려면, 응? 그러면 극기도 그렇고 극기에서 희생 넘어가고 그러는데 회식이지 뭐 친구들이 부르고, 예, 그런 거 안 갈 수 있어요. 점점 그렇게 돼요. 안 갈 수 있어야 되고, 회사시 어차피 못 저거 했다 그래도 마시고 와서도 일단 시간을 무조건 치면 때우고 앉고, 술 취해서도 앉아서 시간 때우는 시간은 지키는 거야. 결제를 들어가면. 처음에는 그래서 결제를 7일부터 하세요. 7일, 일주일, 7일. 7일 되면 3, 7일이래, 21일. 그게 되면 7, 7일을 해, 49일. 예, 그렇게 됩니다. 다 일주일씩 늘려가는 게 아니고 그렇게 팍팍 늘려가세요. 3주일을 하루도 안 빠지고 3주일 다 하루도 안 빠지고 해요. 그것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되지. 뭔 사건이 뭐 있어. 그러니까 그거 다 하고, 다 저거하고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사회생활하면서는 갈수록 나중에 힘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관두게 되는 거야. 이제 어쨌든 그러니까 많이 쓰며 사는 생활 지향하고, 스승님께서 말씀하세요. 최소한의 생계 외에는 공부에 몰두해라. 또 지나서는 취사활동, 바빴죠. 그것도 하지 말고 공부해라. 못해. 어떻게 이렇게 해. 어떤 데가 있어요. 갑사 그쪽 뭐 어디다? 대잠? 대잠, 갑사 그쪽에 그 대잠이 있어요. 예? 계룡산에 있는 게 대잠. 거기는, 거기에 그 뭐라 그래. 아, 이름이 또 맨날 생각이 안 나. 겨울에 백일결제 들어가. 가면 밖에서 잠을 쓰는 문 창고. 여기만 좀 창 같은 거 있어. 열고 밥 넣어줘. 화장실 안에 있고. 갇혀서 사는 거지. 갇혀서 100일 공부하는 거야. 처음부터 느닷없이 안 되지. 우리, 그것도 이제 해서 습관이 돼야 되는 거예요. 폐쇄공포증 느낄 수 있고 사람마다 틀린 건데, 그게 적응하면 그것도 되는 건데, 굳이 꼭 그렇게 안 해도, 응? 밖에 다니면서, 저희는 산에서, 걔네는 좀 호화로운 돈 많은, 우리가 저희 공부자들이 봤을 때는, 특히 저 같은 경우에 봤을 때는, 거기 30만 원인가요? 한 달에? 30만 원? 어휴, 30만 원 100일 공부하는데 지원 받아서 100일 결제할 때 30만 원 받아요. 100일을. 근데 100일만 안 해. 120 몇, 아니 118일, 120을 해요. 30만 원. 10만 원. 한 달 10만 원 받고 지원 받은 게 한 달 10만 원이에요. 하루 한 달 30만 원 어떻게 내고 가 있어. 부르줘야지. 불 때는 저희는 또 불때군 나중에는 불때군 또 못 입고 더워서 공부를 못해. 더워서 불때군. 그리고 일부러 좀 차게 그래야 집중해서 열내거든 몸이. 이게 공부해요. 집중해서. 어쨌든 그런 건데 틀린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도 몇 어디서 이제 불교 쪽 사람들 그거 한다 그러면 뭐라 그래? 자기 절에서 무슨 문? 무문 뭐라고 하는데 무문관, 그 무문관이라고 해. 그래서 걔는 뭐 용어는 저쪽에도 따로 있는데 보통 우리 100일 결제 때 거긴 걔네는 49일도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 100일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한 겨울 동안거 그래요. 동안거 한 겨울 100일이면 세 달 넘죠? 한 겨울 100일 공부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100일 공부 두 번씩 했어요. 한 1년에 겨울 공부 두 달, 두 번. 그리고 5월, 9월에 들어가서 5월에 내려와요. 그러면 6, 7, 8, 3개월 비요. 앞뒤로 조금씩 해서 한 4개월 비고 한 8개월이나 8개월 좀 더 하거나 그래요. 내려와서 그렇게 공부하고 내려오면 15kg, 20kg 빠져 있어요. 살이. 그럼 그동안 죽어라 먹어야 돼. 살이 85kg가 돼서 올라가도 70kg, 65kg 이러고 내려와. 먹는데도 얼마나 힘들면 그러는 거예요. 뭐 물 좋고 공기 좋은 신선도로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묘하게. 예, 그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이 많아. 비꼬는 건지. 산에 가서 산에서 공부한다 또 어쩌다 나오면 이러고 있으니까 또 사람이 잘 물어봐요. 이러고 있어요. 인식들이 좀 하다 불교 스님이라고 그러면 거의 대접해주고 출가한 사람들이니까 그러는데 저희 쪽은 아직 인식이 이렇게 안 돼 있어서 노숙자 취급하고. 근데 어쨌든 그렇게 점차 점차 가시는 거예요. 한 번에는 안 돼. 시간을 두고 가신다고 생각하고, 어휴, 그래도 처음 3년이라고 봐요. 처음 3년 열심히 하셔서 그거 해보면 얼마큼 가실지 이제 뒤에서 하는 거 보면, 그러니까 도반이 있어야 돼요. 저 같은 사람 도반이면 최고죠. 저는 성공자입니다. 스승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말 들어가서 하면 뭐 제가 보고서 하는 거 이렇게 꼬치해주는 대로 해서 하시면 훨씬 더 빨리 가겠죠. 어쨌든 뭐 자기가 의지가 먼저 있어야 되고, 의지가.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서 책도 보시고 매일 가시면서 하루라도 먼저 연정수, 그러니까 조식부터 빨리 들어가시라니까. 그래서 그냥 폐호흡은 기가 거의 덜 쌓여요. 그거는 조금 그냥 호흡보다 조금 더 길게 하니까 조금 더 낫겠지만 그건 단전호흡이 아니야. 그죠? 단전까지 안 가죠. 기운, 단전은 공기가 안 가죠. 기도, 식도가 있잖아요. 식도가 위까지만 가. 하단전 아래는 길도 안 가죠? 안 가요. 그럼 못 가는데? 아니, 가요. 기는 물질이 아니죠? 아니, 물질일 수 있는데, 근데 좌우지간 기는 거의 이런 육체에 다 통과해서 가요. 그래서 간다고 생각하고, 안 된다고 생각하고 안 간다 그러면 안 가고, 왜? 내 의지로 가는 거니까. 간다고 생각하고 따라 거기 설명해놨어. 가면 공기는 여기까지, 공기는 기도까지만 가, 폐까지만 갔고, 그 뒤로 간다 기도 가고 가면 기가 가. 폐나 공기는 못 가겠죠? 예, 구멍이 안 뚫렸으면 못 가. 나중에 구멍을 뚫어요? 뚫으면 기가 직접 더 잘 내려가죠? 구멍이 뚫려있으면 안 뚫려있는 대로 가는 거, 안 뚫려있으면 어떻게 가? 진짜 가는 실선처럼 허공 점프하듯이 간다고. 예를 들면 기가 입자 사이를 비집고 비집고 할 거 아니에요? 구멍이 없으니까, 통로가 없으니까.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길을 뚫으면 훨씬 더 잘 가겠죠? 예, 뚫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전송지뢰라고 해요. 하단전까지 가. 처음에는 길이 없어. 하는 것 같지도 않지. 그러니까. 당연히 없는 길을 가니까. 근데 그걸 자꾸 된다고 생각하고 자꾸 다니면 길이 생겨나서 나중에 하단전에서 집 잡고 해. 하단전을 대략 배꼽 밑에 집 잡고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누른 부분이 대략 고기쯤, 사실 고기쯤 점점 커져서 나는 이 하복 밑이 다 단전이 되는데 커지는 사람은 처음에는 움트니까 점부터 시작하는 고기라고 생각하면 대략 고기쯤에 생기는 거야. 내 의지, 뜻이 있는 곳에 간다니까. 기가. 그러니까 뜻을 주고 이렇게 조금 점을 잡아주면 더 가는 선이 느껴지죠? 그걸 따라서 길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단전만 생각하는 것보다 따라가는 게 훨씬 나아. 근데 따라가면서 하는 거 무지하게 힘들어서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많이 가야 될 수도 있어. 따라가는 게 이제 그 정신 집중력인데 그게 안 쉬운 것 같더라고. 저는 했는데 안 쉬운 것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폐호흡을 해서 가다가 이렇게 제가 말한 그거 아니더라도 안 되면 단전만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쭉 이렇게 단전 속도가 있을 거 아니야. 초가. 호흡이 짧으면 빨리 가야겠죠? 호흡이 길어지면 천천히 가죠? 예? 단전까지 하나, 둘, 셋, 넷, 4초로 갈 수도 있고 5초로 갈 수도 있고 2초로, 4초 호흡이면 2초로 갔다가 2초로 올라와야죠? 그쵸? 그렇게 늘려가는 거예요. 늘리는 방법 먼저 얘기했으니까 빼호흡에서 똑같은 방식이에요. 그래서 하단전 먼저 해서 하단전 해서 나중에 하단전 기운이 많이 쌓이면, 응? 안 되시면은 우협으로 기운이 많이 쌓인 다음에 슬쩍 이끌어 보면, 응? 이렇게 가듯이 간다고 생각하고 가보는 거야. 그러면 갈 때는 뜨거운 놈이 기운이 뜨겁거든. 뜨겁게 느껴지니까 안 느껴지니까 그런데 그러면 쫓아온다고 이렇게. 저도 한참 안 되다가 나중에 될 때 한 번에 다녔죠. 기운이 많이 쌓였는데 안 가다가 좌협으로 안 가다가 좌협으로 안 가다가 언제 한번 가더라고. 그것도 시험이 있었어. 시험. 응? 시험. 그거 되고 나서는 의지도 좀 더 강해졌고, 갖고 가야 될 일을 집안일을 팽개치고 안 가고, 그러니까 대가를 얻어야 된다는 뭐 그런 게 생기면 의지가 좀 더 강한 거야. 집중력이 강해졌나 봐. 그날 저녁에는 하는데 집중이 잘 되더니 금방 뜨거워지더니, 저는 뜨거웠어요. 단전에. 기가 이렇게 뭉치고 느껴졌어. 그럼이 끓으니까 오 가더라고. 훅 이게 있어서 이렇게 가는 순간 이렇게 훅 뜨거운 거야. 사실 기를 뚫고 가거든요. 없는 길 없잖아. 거기 뚫고 간다고. 열기가 태우고 가. 그 굵기는 처음에는 가늘어. 점점 더 굵어지고 길을 뚫고, 이게 구멍이 뚫리는 거야 실제로. 기운으로 살을 뚫고 구멍을 뚫었는데 그 안에 기가 있으니까, 응? 기에 막혀서 물질들은 못 들어와. 그래서 실제로 아니면 그걸 피래도 뭐가 새야 되잖아. 안 새. 피 새면 큰일 나지. 애초부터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전에 다 우리 선조부터 딱 되니까 가는 거죠. 그 기운으로 된 길을 만들어. 길을 경락이라고 해놓은 거예요. 무역진 이런 데서 보면 기경팔맥 어쩌고, 예, 피가 가는 길 말고 기가 가는 길이 있어요. 그 기에 거기에 원시체를 채워 기운으로 된. 그렇게 해서 신선 등신대로, 뼈대만인데 사람은 좀 전신이 다 아닌데 일단 큰 뼈대만 만든다고. 그게 신선인 거예요. 정삼계 신선 시에서는 그거예요. 전체 다 완전히 사람처럼 무지하게 많은 길이 환하게 빛나. 그게 신선이고, 예, 요가나 인도 쪽에도 그런 그림이 있어요. 아는 사람은 그게 보면 뭔지 알지. 똑같아. 우리가 가서 가르쳐 준 거야. 우리 공부야. 공방법은 우리 공부라고. 예수님도 천산, 봉우 선생님 말씀하셨어요. 천산에서 공부했어요. 이 공부 우리 공부했어요. 공부 자리 성지순례를 해. 든 다음에 과거를 간다고. 성인이 공부하신 자리를 가서 봐. 그게 성지순례야. 성지순례 의미가 저기 안 돼. 그게 아니고 성지순례는 의미는 성인이 공부하신 자리가 있거든. 누구나. 저도 제 공부한 자리가 있어요. 깃발이 고치고 성천에서 지키는 신선이 지키는 수문장 같은 신선이 지키고 그래. 그런 자리는 그런 거예요. 상천하고 응하는 자리가 있고 그래요. 입전 가면 시간 건너뛴다니까. 시공간을 건너뛰어요. 가서 실제로 가서 시간이 멈춰있으니까. 나는 멈춰있어. 거기는 저기는 가도 밖에서 보는 거지. 하고 있는 거를. 알코올이도 없어. 뜻으로 의지만 있으면 순식간에 그냥 막 빛은 1초에 몇 킬로 뭐 간다고 그러지만 의지는 우주 끝까지도 한순간에 가. 1초도 안 돼서 가. 그런 거예요. 다 본다니까 하는 거를. 그게 성지순례 하는 거예요. 그게 성지순례야. 알면.
진짜 성지순례이면 그거예요. 응? 저 성인이 어떻게 공부하셨다는 걸 공부하는 그 순간 그런 걸 다 봐. 쫓아가서. 그게 성지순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 자리가 어디라는 걸 아셔. 천산에서 하셨대. 저기는 천산. 지도에 천산 있거든요. 저쪽에 천산. 그러니까 지금 중국 쪽으로 지금 저 우쪽에, 북쪽, 북서쪽 돼 천산 있어요. 이쪽 위구르 쪽으로 붙어서 천산에서 공부하시고, 내가 중동 가깝지 거기는 중동에 천산에서 공부 자리가 이렇게 있어. 자기 공부 자리가 성인들을 성공하신 자리가 있어요. 성지순례 그걸 찾아다니면 한다고. 육신이 가는 게 아니 육신이 그걸 쫓아가서 보는 건데, 보통 사람들은 그러는 건데 육신 가서 보는 거 얘기도 아니고 혼이 가서 본다고. 그래야 시공간에 구애 없이 자세하게 상세하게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성지순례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성인이 되시면 그걸 한다고 하더라고. 성인이 되시면. 저는 성인이 아직 안 돼서 성지순례 못 해봤습니다. 그건 능력도 없고. 근데 어쨌든 그렇게 이 공부 똑같은 공부 하신 거예요. 외국도 이것저것 뭐 하는지 몰라도 똑같은 공부 하는 겁니다. 그거 만나셨어요? 성인이 되는 공부 만나신 거예요. 지금 배우면 계속 성인 되시까지 신선되고 쭉 갈 때까지 계속 하시는 거예요. 먼저 하시면서 이걸 보시라고 만들어 놨어요. 먼저 그거부터 만들었어요. 지금 또 한 시간 또 지금 이거는 뭐 설명 못하고 딴 얘기만 했습니다. 연정 단전호흡 먼저 배우시고 완전 숙지하시고, 그걸 매일 하루 아침에 안 되니까 앉는 것부터 오래 앉는 것부터 하루 아침에 안 되니까 호흡하는 것도 그렇고 시간이 걸려서 걸리는 거니까 그걸 해가시면서 이걸 보시는 것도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